어? 너 빨리 와, 이리 와. 박수아. 박수아. 안 되겠네. 이거 그럼 오빠 준다. 우유 오빠 줘. 오빠 줘. 오빠 줘. 아니야. 그럼 빨리 와서 먹어. 응. 빨리 와서 먹어. 앉아. 응. 곰이 안녕 하고.
안녕.
응. 앉아서 먹어. 먹어야지.
응?
호비 안고 먹을 거야? 응. 호비 안고 먹어. 응.
안녕?
안녕, 곰이 안녕. 응. 너.
비비, 비비.
응. 자.
비비. 비비.
아, 뭔 TV야.
비비, 비비.
자. 아, 우유 오빠 줘야겠다, 그럼 이거. 수아, 이거 그냥 오빠 준다. 오빠 줘. 오빠 줘. 오빠 줄게, 오빠 줄게. 오빠 줄게, 바이바이. 오빠 줄게. 아니야? 너가 먹는다고? 아, 거기 놔둔다고? 에? 거기 놔둔다고?